이일 목사의 예수님께 올인하는 5분 영성 칼럼.
창세기 17장에는 하나님께서 13년의 침묵을 깨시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언약의 말씀을 주시며 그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의 이름도 사래에서 사라로 바꿔주시며 그녀에게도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동일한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웃으면서 다음과 같이 혼잣말을 합니다. 나이 100살 된 남자가 아들을 낳는다고? 또 90살이나 되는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무시하는 말을 하나님께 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즉, 이스마엘을 자신의 후손으로 삼을 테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복을 주시라는 말입니다. 99살이 된 아브라함 개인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이야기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말씀으로 받은 사람으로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듯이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고 무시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없다고 야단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에게 90살 된 아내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라고 말씀해 주시고 그와 언약을 세울 것이라고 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언제 그 아들이 태어날 것인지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흔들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말씀으로 붙잡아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이삭이라는 이름의 의미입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의 의미는 웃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말씀을 듣고 비웃음으로 반응한 아브라함에게 비웃음으로 똑같이 되갚아 주시지 않고 아들의 이름을 통해 참된 웃음을 주신 것입니다. 비웃음은 흉을 보듯이 빈정거리거나 업신여기는 일 또는 그렇게 웃는 웃음을 의미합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바로 비웃음이 넘쳐나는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정치적인 성향이 다르다고 서로 비웃습니다. 피부색이 다르고 인종이 다르다고 서로 비웃습니다. 경제적인 차이, 학력의 차이, 외모의 차이로 서로를 비웃습니다. 심지어 존경과 사랑과 섬김이 있어야 하는 교회에서조차도 서로 생각이 다르고 신앙생활의 스타일이 다르다고 내 편이 아니라고 비웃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비웃음이 만연한 시대에 필요한 것이 바로 아브라함에게 참된 웃음, 즉 이삭으로 반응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비웃음으로 받고 참된 웃음으로 되돌려주시는 하나님을 본받는 태도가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바라보는 시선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이미 믿음으로 완성된 사람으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져 가고 있는 진행형으로 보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믿음 없음을 나무라지 않으시고 그를 믿음의 조상이 될 때까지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서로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면 어떨까 합니다. 사회에서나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서로를 바라볼 때 이미 만들어진 사람으로 기대하고 바라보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 하며 실망하고 비웃게 되지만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에 있는 사람으로 바라보면 오히려 칭찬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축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세상과 사람들을 바라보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들어져 가고 있는 과정으로 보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도 하나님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만들어져 가고 있는 세상, 만들어져 가고 있는 사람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어떤 비웃음이 다가와도 우리는 그것을 참된 웃음으로 변화시켜 되돌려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정말 웃을 일이 별로 없는 이 시기에 하나님처럼 비웃음을 참된 웃음으로 변화시켜 되돌려줌으로 진짜 웃음을 세상에 넘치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카고 안디옥 교회를 담임하시는 이일 목사의 예수님께 올인하는 5분 영성 칼럼이었습니다.